수행을 이루려면요, 건강한 몸과 맑은 영혼이 있어야 됩니다. 건강한 몸과 맑은 영혼을 이루는 것은 음식의 토대가 되고, 그 음식이 맑고 건강하려면 물과 흙과 바람과 공기, 자연이 건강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이룬다는 것은 바로 모든 자연계가 맑고 건강해야 내 몸도 마음도 영혼도 함께 맑아진다는 거죠. 맑고 건강해진다는 거죠. 그래서 모든 생명이 나와 하나인 것을 깨달을 때 우리 스님들은 몸과 마음이 맑아져서 그 수행을 이룰 수 있는 영혼의 몸체가 되고요. 또 일반 사람들한테는 건강과 행복을 줄 수 있는, 마음의 평화를 줄 수 있는 그런 모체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깨달아야 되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절입니다. 그래서 스님들이 절에 살면서 농사를 짓고, 농사 질 때 농약을 치지 않고 농사를 짓고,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을 만들 때도 이 그 음식이 내 입에 오기까지 수많은 농부의 손이 거쳐왔고, 그 다음에 이 음식이 내 입에 오기까지는 햇빛과 바람과 공기를 통한 우주의 생명이 함께 왔다는 것을 깨달아서 요리할 때도 그것을 잘 살려서 요리하는 하나의 수행의 과제를 생각하고, 그 다음에 발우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모든 중생과 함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우주적인 식사를 하는 것이 발우 공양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기 전에는 뭐 역대 부처님서부터 조상님서부터 뭐 농부한테까지 지옥에 있는 아기 귀신까지 그 음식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밥은 1시간 먹지만 밥은 10분을 먹지만 발우는 1시간을 핍니다. 그래서 마지막 씻은 물까지 다 깨끗하게 해서 아기 귀신에게 나누는데, 결국은 뭐냐면 모든 땅도 나와 하나이기 때문에 그 발우 공양은 모든 생명이 함께 살 수 있는 길을 거기 실천하는 길이에요. 예, 그래서 발우 필 때 마지막 씻은 물까지 버리지 않음으로써 부처님이 3000년 전에 쓰레기 종량제를 발우라는 걸 통해서 제일 먼저 실천하셨거든요. 예, 그래서 바로 모든 생명이 함께 나누고 수행하는 것이 바로 절집을 통해서 이루어지지만, 그걸 실천하는 것이 절집이지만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 생명 존중 운동을 함께 할 때 내가 살 수 있다는 거죠.
유정과 무정을 합한 생명을 중생이라 그러는데 그 중생이 곧 나와 하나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만들 때는 공기도 나와 하나고 물도 나와 하나고 흙도 나와 하나라는 것을 음식 속에서 함께 해야 되는데 그것은 그 생명이 나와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살려서 우리가 부처를 이루듯이 모든 생명도 그렇게 대해줄 때 진정한 요리사가 될 수 있고, 그러면 나도 부처고 너도 부처고 모든 생명도 함께 부처예요. 그죠? 그러면 내가 그 사람들한테 부처님이라는 생각으로 공양을 올릴 때 내가 진정한 요리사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하려면 모든 생명도 나와 똑같은 하나의 생명이라는 걸 가지고 있다면 그 생명한테 우리가 생명을 해하는 농약을 치는다든가 나쁜 물질을 함께 합한다든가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. 결국은 뭐냐면 그 소리는 남을 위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부처로 생각하고 그 생명을 하나의 생명, 부처님으로 생각하면 나도 내 생명을, 내 불성을 살릴 수 있다는 거죠.